사방으로 나지막이 온화한 산자락에 감싸인 포천 성동리. 저 풍혈산으로 말할 것 같으면 성동리 최고의 명소라지요.
우리 이쁘게 찍어줘요. 이쁘게 나오게.
이 운동한 사람을 이쁘게 찍어줘.
아는 사람만 안다는 산길.
어, 저기면 오네.
저길 대고 찍으세요.
저기 저기 있는 사람 찍으세요. 저기 두 사람 있잖아요. 운동하고 오잖아요.
아유, 형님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오셨어요? 아유, 형님네 여기 오신다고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나는 지금 영화 찍는 줄 알았구만. 너무 멋있는 사람들이 그냥.
영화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영화 찍고 있다고.
영화 찍으러 오시는 줄 알았어.
예. 아이고, 창피해라. <laughs> 요즘 지금 어때? 여기 올라갔다가 다리 운동하면서 그래도 숨이 차도 헉헉대고 가도 그 이튿날 아침에 또 다리도 덜 아파요.
네.
그래서 맨날 운동하고 있죠. 저 꼭대기로 올라가면요, 그네도 있어요.
그것도 타요, 가면?
네. 가면 그네도 타고요. 운동도 하고 이 산에 공기도 좋고요. 좋아요, 아주요.
어이? 아니 근데 이 호젓한 산길에 돌탑은 뭐죠?
이렇게 돌탑을 멋있게 쌓아놨어요.
예. 여기 사시는 분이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공기 너무나 좋고라고 그냥 올라가면서 쳐다보라고요. 이게 아주 멋있게 이렇게 쌓아놨어요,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저런 거 보고 그냥 아주 올라간 것도 힘도 덜 들어요. <laughs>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우리도 가다가 돌도 있으면은 그냥 하나씩 또 올려놓고 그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모르겠어. 세지도 안 물어봤어.
돌을 왜 얹으냐 하면요, 오락내락 하면서 우리 다리도 든든하고 잘 생기게 해줍사 하고요. 이렇게 또 하나씩 이렇게 올려놓고 갑니다.
아, 뭐 기도도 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면서?
네. 네.
네. 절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풍혈산에 산다는 그 돌탑 원조는 누굴까요? 처음 돌탑을 쌓기 시작했다는 이의 손길은 산속 여기저기서 묻어나는데요. 소나무 가지에 춘향이 그네를 매단 것도 아마 바로 그분이라지요.
크게 서서 뛰어야 돼.
휘청휘청하네.
서서 뛰면, 서서 뛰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우.
덕분에 날마다 하늘을 난답니다.
됐어. 우와, 젊은 신랑 나오세요.
이 어머님이 연세 제일 많지 않으세요, 여기서?
에?
지금?
연세가 많으시죠?
어유.
아, 그게 제일 정정하신 거예요, 그래도.
야, 서서 그네를 다 타시.
에?
연세가 몇이세요?
아유, 팔십이 다 되셨죠?
에?
팔십이 다 되셨어요?
팔십이 다 되셨는데.
그럼요.
떨어지겠다, 떨어져.
이야, 오,
아유, 그래도 아주 그냥 제일 건강하신 분이에요.
우와.
어우, 여기 장수마을이에요. 그래봐도.
아우, 야, 형님 내년에 와서 또 이렇게 타실 수 있을까?
또 타지?
어, 날마다 타시니까 나 기운이 펄펄 나시는 거 봐.
그럼
야,
하루에 한 번씩 타는데.
아, 매일 오세요?
그러게요.
네.
아우, 야, 형님도
오, 야.
야, 야,
한번 타보세요. 아유, 얼른 타.
아이고, 이거 다들 낭낭 십팔 세가 따로 없는데요.
야. <laughs> 재밌어요, 어머니 이거 타면?
어, 에?
재, 재밌어요?
아유, 그럼요. 여기 와서 한번 이렇게 타면요.
예.
그저 아, 아주 그냥 싹 그냥 맑은 정신이에요.
아, 스트레스가 싹 풀리고?
그렇죠. 아우, 얼마나 좋아요, 글쎄 이게. 아유, 여기 없었으면요, 우리 운동 이거 저, 저기요 기운도 못, 못 써요. 와,
아니, 그네 매주신 분한테 고마우시겠네.
그럼요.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해줘갖고요. 제 여기 등산 코스가 제일 좋아요. 멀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고 너무나 좋아요. 야호! <laughs> 들릴 때가 있어요. 이렇게 애 그네 타고 운동하고 내려오다가요. 저기 산적 다방이라고.
그요 다 거기가 다방이 산적다방이라는 거야 이름이.
그게 다방이 산적 다방이에요, 이름이.
산적다방이 있어요?
네.
아, 거기잖아요. <laughs>
어, 산적다방이 뭐 하는 데예요?
그 하우스에 거기가 산적다방이라는 데서 우리 여기서 운동하고 가면서 커피를 한 잔씩 먹고 내려가요. 요 밑에 네.
그래요? 근데 왜 산적이에요?
그 아저씨 여기 산 밑에 살아가지고 산적이.
산적이에요?
네.
아, 그럼 돌탑도 그 산적이라는 분 솜씨인가요?
아, 계세요.
근데 거기 들어가기.
우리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주인이 안 계신 것 같은데 그냥 막 들어가요?
예, 회관에 계세요.
여기가 집이나 똑같아요. 산에 왔다는 우리 여기 들어오니까.
참새 방앗간이라는 산적다방. 겉보기엔 여느 비닐하우스 같아도 주인장 서비스 정신 하나는 끝내준다는데요.
장갑도 많이 갖다 놨네. 아유, 여기 저기 뭐야 김마담이 아주 그냥 이렇게 손님 대접을 잘하잖아요.
김마담이요?
<laughs> 네. 김마담이 아주 그렇게 손님 대접을 잘하잖아요. 아주 수건도 깔아놓고 그냥.
일로 오셔 누가 있어.
여기 사시는 분이 김마담이에요?
네.
김마담은 없는데 지금?
타보셔 아줌마 잘 타시.
아, 자, 잠깐 외출 나가셨대요.
그럼 막 들어와도 돼요 이렇게?
예, 예. 그 우리 등산 갔다 여기가 우리 집이라 생각하고 들어와서 한 잔씩 마시고 그리고 또 슬슬 내려가죠.
네. 어...
불 저기 하면 안 된다.
사시사철 공짜 커피 무제한 제공.
누가 용, 용사.
짠 하자.
자, 건강. <laughs> 커피도 짜냐? 여기 저 김다방이 없었으면 여기 우리 애로 와.
그래.
풍혈산은 산적다방 주인 김마담 덕분에 매일 찾아도 즐겁답니다. 산책 한번 나서면 그야말로 꿩 먹고 알 먹고 그만큼 얻어가는 게 무진장 많다는데요.
그래도 뭐라 하지?